옆에서도 이렇게, 아이고, 큰일 났어요. 쏟아졌어. 소금 쏟아졌어요. 미역국입니다. 한 솥이 되죠. 한 솥. <laughs> 한 솥이 되면은 미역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요리하는남자쿠키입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좀 일찍 일이 끝나가지고 컨디션 좀 많이 좋습니다. 아무것도 안 넣는 초간단 미역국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재료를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간단하죠? 넣을 것도 없어요. 오늘은 미역입니다. 마늘, 미역, 마늘 끝입니다. <laughs> 들어가는 재료는 미역과 마늘, 기본 미역국이기 때문에 저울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직접적으로 재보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컵을 2개 갖고 왔어요. 그 양을 한번 체크해보기 위해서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도 김이 모락모락 나죠? 끓는 물을 준비했습니다. 미역을 처음부터 불리면 답이 없거든요. 아시죠? 자, 요거는 몇 인분일까요? 20인분이라고 써있죠? 45g 20인분 나누면 2. 몇 그램 나오겠네요. 2.2g 정도 나오겠네요. 그쵸? 저도 참 궁금합니다. 이거 얼마나 나올지 참 궁금해요. 보이시나요? 0g? 요 정도 되잖아요. 오우, 3g 나왔어요. 3g. 2.3g을 정확히 맞출 수는 없으니까 3g 한번 해볼게요. 3g 양. 이렇게 보니까 되게 적어 보이는데요? 너무 적어 보이는데요, 이거? 아이고, 떨어진 미역까지도 주워왔습니다. 해볼게요. 한 번에 딱 이렇게 3g이 나와가지고. 그럼 저울도 끝났네요. 불리려고 오늘은 집게도 가져왔습니다. 근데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제가 열악하죠? <laughs> 환경이 열악하나 봐요. <laughs> 이거 제가 깨먹은 겁니다. 깨먹은 거. 불쌍하죠? 근데 이렇게는 보시면 잘 모르실 것 같아. 잘 몰라가지고 한번 불려서 확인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요 정도 양이거든요. 요 정도야? 빨리 불리기 위해서 저는 뜨거운 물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그럼 미역이 불 동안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마늘이랑 밑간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들어가겠죠. 먼저 마늘 한 숟갈 분량을 넣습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거는 한 숟갈보다 조금 많은 것 같네요. 마늘을 좋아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은 제가 느낌상에는 미역국이니까 미역국에는 간장을 많이 넣으시는 분도 계시고 소금을 많이 넣으신 분도 계세요. 근데 저는 딱 정확히 반반만 넣겠습니다. 그러면 반반 기준으로 할게요. 두 숟갈 정도면 적당할 것 같네요. 두 숟갈 넣었어요. 간장, 참기름입니다. 참기름. 참기름 저는 한 숟갈. 그리고 후추 조금 보이시나요? 그리고 오늘은 소금을 좀 넣을게요. 지금 소금을 안 넣으시고 나중에 드실 때 완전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제가 조금 맞춰 드릴게요. 조금 맞나요? 근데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3분의 1 정도 되거든요. 3분의 1티 옆에서도 이렇게, 아이고, 큰일 났어요. 쏟아졌어. <laughs> 소금 쏟아졌어요. 조금 쏟아졌긴 한데 그냥 하겠습니다. 자, 3분의 1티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쏟아볼게요. 넣습니다. 대충 섞을게요. 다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끓이기만 하면 돼요. 완성입니다. 완성. <laughs> 자, 그런 사이에 미역이 불어 있습니다. 이제 더 해도 되지만 저는 이쯤에서 뺄게요. 뜨거워서 손으로 못 만지겠어요. 최대한 물기를 제거해서. 자, 여기 아까 몇 그램이었죠? 3g입니다. 3g. 3g이에요. 자, 보시고요. 자, 요거를 이제 한번 종이컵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꾹꾹 한번 눌러볼게요. 너무 세게 누르진 않고 그냥 가볍게 톡톡톡톡 쳐서 최대한 부피가 없게, 뜬 공간이 최대한 없게 눌러봤습니다. 이게 반컵 나오네요. 반컵. 자, 잘 보이는 데다 제가 넣어드릴게요. 대충 넣으면 요 정도 컵이 나오는데요. 자, 부피를 좀 줄이기 위해서 꾹꾹, <laughs> 공간을 줄이기 위해서 꾹꾹 살살 이렇게 눌러주면, 자, 보이시나요? 불린 미역 반 컵입니다. 맞추긴 쉽겠네요. 2인분 끓이시려면 그러면 한 컵 하시면 되겠네요. 한 컵. 불린 미역 한 컵. 마른 미역을 집에서 재시기에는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직접적으로 아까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양이라고 말씀드리기도 애매모호한 양이었어요. 그 마른 미역의 양이. 근데 이렇게 불렸을 때는 양이 정확해지네요. 그래서 저는 그걸 추천드려야겠어요. 미역국을 끓이실 때 마른 미역으로 양을 맞추지 마시고 대강 어림 잡아서 맞추시고 불리신 다음에 남은 미역은 어떻게 해요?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불린 미역은 다음번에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물 등장합니다. 물. 참. 제가 실수할 뻔했네요. 미역국엔 두 종류가 있죠. 맑은 미역국이 있고 약간 불투명하게 육수가 뿌옇게 우러나는 미역국 두 종류가 있죠. 근데 저는 그러면 맑은 미역국보다는 약간 볶아서 하는 미역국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재료가 많이 들어갔을 때는 맑은 미역국이 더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재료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늘이랑 미역이 다예요. 그래서 <laughs> 너무 없어서 국물이라도 우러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저는 볶겠습니다. 그게 더 나을 것 같네요. 그러면 물은 옆에다 빼놓고요. 미역을 한번 자르겠습니다. 오늘도 칼을 안 쓸게요. 자, 컵에 넣고 그냥 이렇게 자를게요. 됐습니다. 이렇게 미역을 빼시고요. 올리고 불을 켭니다. 켬과 동시에 어떤 걸 넣을까요? 자, 아까 한 요 재료를 다 넣습니다. 열심히 볶습니다. 황태국 같은 거 끓여 드시는 분 많으시죠? 황태도 처음에 이렇게 한번 볶아서 하시면 훨씬 더 맛있고 국물이 진하게 우러나옵니다. 자, 불은 너무 세게 켜시지 마시고 중불. 저는 아까 달구느라 순간적으로 세게 켰는데요. 중불로 하시고요. 중불이나 약불로 하시고 냄비가 타지 않게 살살살 이렇게 볶습니다. 어느 정도 볶아야 되느냐? 본인 마음입니다. 까맣게 될 때까지 볶으시면 안 돼요. 근데 볶다 보면 느낌이 나요. 아, 요 정도만 볶으면 되겠다. 이게 지글지글 끓는 느낌.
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잘 안 보이네요. 김이 나서. 자, 이렇게 간단하게 볶으시면 돼요. 간단하게. 그럼 여기다 아까 물을 넣어야겠죠? 물량은 다 아시리라고 봐요. 두 컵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나 라면물과 동량으로 했습니다. 끓기만 하면 끝이에요. 참 쉽네요. 미역국의 핵심은 미역 양을 재는 게 제일 어렵다고 봐요. 그쵸? 좀 기다리죠. 근데 오늘은 뭐 이쁘게 담을 게 없죠? 그러면 그냥 부을게요. 오늘은 다 붓습니다. 짠! 미역국 완성입니다. 이제 마늘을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곱게 다져 쓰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뜨는 게 싫으신 분들은 곱게 갈으셔서 사용하셔도 돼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한 접시 나오죠? 라면 그릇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여기다가 또 하나 부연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소고기 미역국 끓이시는 분 계시죠? 처음에 미역 볶으실 때 같이 넣고 볶으시면 돼요. 그쵸? 어려운 거 아니죠? 떡 종류, 옹심이 같은 거 넣어서 드시는 분들 계세요. 그거는 다 끓고 마지막에 넣으시는 겁니다. 기억하시면 돼요. 매운 거 원하시면 청양고추 넣어 드시는 분도 계세요. 그건 지역에 따라서 달라요. 근데 저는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리려고 했다고. 냄새를 보아하니 한 70%까지는 간이 맞은 것 같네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미역 맞추는 거, 양 맞추는 것만 잘 하시면 어려운 거 없죠, 크게. 미역이랑 마늘 두 개 들어갑니다. 여기서 원하시면 소고기 넣어 드시면, 돼지고기는 안 돼요. 닭고기 안 돼요. 소고기만 넣어 드셔야 돼요. 어떻게? 볶으실 때, 미역 볶으실 때 같이 볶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맑은 미역국을 원하시는 분들 계신데, 맑은 미역국은 특유의 미역의 향이 납니다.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볶아서 드시면 돼요. 한번 볶아서 이렇게 해서 완성해서 드시면 되고요. 미역국은 이렇게 끓여서 바로 먹는 것보다도 한번 끓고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끓여 먹을 때가 제일 맛있습니다. 그쵸? 방금 끓였기 때문에 새파란색이 좀 더 많이 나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조금 식혀두면 약간 거무스름한 색깔이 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